찬송 함께 드리겠습니다. 삼백이십오 장.
예수와 함께 계시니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아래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자네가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사백오십오 장 찬송 드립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오듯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하리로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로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금속대기에 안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발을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다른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지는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발을 본받음이라. 주님의 발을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신 그날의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영상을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발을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아멘. 오늘 십자가 하나님의 최고의 사랑의 언어, 그것을 보여주신 분이 바로 주님이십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행하신 말씀대로, 주님이 행하신 섬김대로 우리가 주님을 쫓아서 살아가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그 모습으로 우리의 전도 대상자들을 섬기고 또 주의 사랑을 드러내는 귀한 날이 되게 하옵소서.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도 저희들을 일깨워주시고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와 기도하며 간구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십자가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의 최고의 그 사랑의 언어로 보여주신 것, 말만으로만 하지 아니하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보여주신 그 사랑 앞에 섰습니다. 주님, 은혜를 더하시고 주의 영으로 다스려 주시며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모습을 본받아 우리도 말하게 하시고 주의 모습을 따라 우리도 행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행하신 그것을 좇아 우리도 우리의 사랑하는 전도 대상자들을 섬길 수 있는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 주님, 이 하루도 하나님의 거룩하신 은혜 속에 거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앞에 저희들이 섰습니다. 이 새벽을 일깨워 주시고 주의 은혜와 주의 영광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십자가 그 앞에서 하나님의 최고의 사랑의 그 언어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것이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며 변화시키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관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본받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모든 생각과 말과 그리고 섬겼던 그 모든 일들이 우리 안에 스폰지처럼 스며들게 하여 주시고 그것이 우리의 삶의 능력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룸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은혜를 좇아 귀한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 나를 받아 주시옵소서. 피곤하고 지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주신 새 힘으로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염광교회 큰 기적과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가 축복이요 축복이 기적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모든 성도들 가정 가정마다 이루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십자가 그 사랑과 능력으로 오늘도 주신 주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힘과 권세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성령으로 채워 주옵소서. 더욱 힘을 내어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기도의 능력과 권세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 날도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귀하고 복된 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아침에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사 절에서 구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사 절에서 구 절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합니다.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시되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아멘. 오늘은 우리가 이 십자가를 바라볼 때 십자가 앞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직접적으로 말씀하시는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 사랑의 언어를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받을 것이냐. 그래서 네 번째 사랑의 언어는 바로 섬김, 봉사로 어, 사람들이 사랑의 언어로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로부터 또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해주셨는가, 내가 다른 사람을 어떻게 섬겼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이 그 모습을 아, 나를 참 사랑하는구나 하는 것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이 십자가는 주님의 최고의 섬김이고 최고의 봉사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사실 우리가 고린도 전서에서 보면 그 마게도니아 교회, 데살로니가 전서에 보면 마게도니아 교회를 소개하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세 가지가 뛰어난 것이 있었는데 믿음으로 역사하는 교회, 믿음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믿음은 살아있었다는 것이죠. 역사하는 믿음은 하나님 마치 겨자씨처럼 땅에 심겨지면 그 씨가 매우 작지만 그 땅에 심어졌을 때 여기서 싹이 나고 움이 트고 그리고 아주 그 씨보다 큰 나물보다 큰 나무가 돼서 많은 새들이 그 가운데 와서 깃들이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눈으로 봤을 때는 보잘것없는데 생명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는 것처럼 믿음은 그런 능력과 생명과 권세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나아갈 때에 그와 같은 역사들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는 믿음으로 서 있을 때 크든 작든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또한 교회는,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랑하는 교회였습니다. 근데 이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만났을 때마다 말로 허깅하고 뭐 기타 이런 것들도 표현될 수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수고가 따르는 사랑을 했다. 내가 우리 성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범위 안에서 함께 서로에 대한 섬김들이 갖가지의 다양한 모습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먼 거리에서 때로는 걸어서 또 차를 타고 이 새벽을 깨우면서 나오는 것도 바로 교회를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주의 종을 사랑하는 표현들입니다. 우리가 함께한다라고 하는 것, 내 자리에서 깨어서 유튜브를 열고 함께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고 예배하는 것, 바로 이러한 수고와 섬김들은 곧 하나님의 그 은혜를 좇아서 내가 사랑합니다라고 하는 그러한 표현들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러한 사랑의 수고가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어렵고 힘들지만 참고 견딥니다. 여러분, 우리 칼빈의 오 대 교리 가운데 맨 다섯 번째가 뭐냐면 성도의 견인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 말은 성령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믿고 살아가는데 사실 탄탄대로 비단길 같은 그러한 일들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환난도 있고 핍박도 있고 많은 고난도 있고 힘겨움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것에, 그런 유혹에 넘어가거나 쓰러지거나 그 속에서 헤매이지 않고 때로는 내가 실수했다 할지라도 다시 일어나서 견고한 인내를 가지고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계속해서 전진해 가도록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한 소망이 있는 사람들은 인내를 하게 됩니다. 이게 데살로니가의 모습인데, 그럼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할 때에 바로 이와 같은 섬김, 수고가 과연 나에게 얼마나 있는가. 주님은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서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오히려 섬겨주고 그리고 많은 사람을 위한 대속물로 내어주려 왔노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부모들이 자녀를 교육할 때 너 열심히 공부해야 돼. 공부해야 네가 높은 자리에 오를 수 있고, 공부해야 네가 많은 돈을 벌 수 있고, 공부해야 많은 사람들이 너를 섬기게 된다. 너는 군림할 수 있다. 이렇게 가르쳐 왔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너 열심히 공부해라. 너 열심히 배워라. 그래서 그 배운 것으로, 그리고 그 잘 습득한 것으로 잘 섬겨라. 여러분, 이렇게 바꾸어서 말할 수 있어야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이 먼저 섬겨주셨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마지막 만찬을 자리에서 겉옷을 벗어내시고, 왜요? 겉옷을 도르니까 얼마나 이게 치렁치렁하겠어요. 겉옷을 벗으시고 허리에 수건을 동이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으십니다. 여러분, 중동 또는 이제 이 근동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뭐냐면 예배만큼이나 중요하게 여기는 게 청결이에요. 우리 지난번에 그 터키, 튀르키예 이스탄불에서 거기 이제 모스크를 갔을 때 입, 입장하자마자 제일 먼저 즐비하게 있는 게 뭐냐면 수도꼭지들이에요. 그래서 이두라고 해가지고 손을 먼저 씻습니다. 그 청결 예식이 없이는 그들은 나가지 못합니다. 제가 볼 때는 아마도 우리가 성소에 들어갈 때 물두멍이 있잖아요. 그 물두멍, 물두멍 앞에 하나님께 나아가기 전에 나의 죄를 씻어내고 나의 허물을 씻어내는 이러한 것들이 거기에 들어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일을 누가 하느냐? 대개는 종들이 합니다. 노예들이 합니다. 주인에게 그렇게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더운 곳을 바깥을 나갔다 왔을 때 먼지들이 묻습니다. 땀이 나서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그들이 음식을 먹기 전이나 또 제사를 하기 전에 항상 이 청결 예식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마가의 다락방으로 추정된 이곳에 이 남정네들이 다 모여있는 이곳, 그들 온몸에는 땀 냄새, 발냄새들이 진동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누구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을 한꺼번에 이 집에서 발을 씻어줄 종들이 준비되어져 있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때 주님이 허리에 수건을 동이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습니다.
대야를 가져다가 그 대야 위에 보면은 발을 얹어놓는 그런 것을 장치를 해놨어요. 그리고 거기다가 물을 붓습니다. 제자들이 주님이 그렇게 한 걸 보고 어안이 벙벙해 있고 어떻게 그냥 대책 없이 발을 올려, 그러니까 발을 올려놓고 있었던 거예요. 그때 베드로까지 왔습니다. 베드로가 깜짝 놀랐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말도 못하는데 그래도 베드로는 말이라도 하잖아요. 주님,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주님이 제 발을 씻으신다고요? 그래서 오늘 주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하는 것을 내가 지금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게 될 것이다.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다른 제자들도 이해를 못하지만 그들이 발을 내, 내라고 그러니까 내밀었습니다. 이것은 일상적으로 그들의 관습적으로 있지 않았던 일이에요. 항상 섬김이라고 하는 것은 낮은 자가 높은 자를, 가난한 자가 부자를, 천한 자가 존귀한 자를 하는 것으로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근데 우리의 선생님이, 우리의 메시아가, 우리의 모든 주, 우리의 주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발을 씻으시지 않아요. 베드로가 한사코 거부합니다. 주여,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여러분, 베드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절대로. 이것을 다른 해석에서는 영원히, 지금부터 영원히 주님 내 발에 손대면 안 됩니다. 주님이 그럴 분이 아니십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주님이 이것에 대해서 나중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의 주와 선생이 된 거 맞다. 영혼의 주인, 모든 가르침, 가르침대로 따라야 될 제자들인 것. 그 관계가 맞아요. 주님이 주인, 주님이 나의 구원자이니까 그들은 주님이 구원해 주시는 그러한 대상자들인 거 맞습니다. 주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얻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주님이 이 섬김이 없이, 발 씻음이 없이는 그들과 주님과의 관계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얘기를 듣자마자 베드로는 더 바뀌어서 주님, 그럼 제 발뿐만 아니라 제 머리도 제 손도 씻어주세요. 베드로는 참 단순해요. 그런데 이 모습 속에 주님께서 지금 가르쳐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사람들의 기본 생각과 의식을 바꿉니다. 여러분, 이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어떻게 하셨다고요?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이게 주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끝까지 영원한 사랑, endless love라고 얘기하잖아요. 주님이 그 제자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의 모습이 고스란히 표현된 게 바로 이 섬김에 있다는 거예요. 가정에서 제일 사랑이 많은 것은 그래서 어머니 같아요. 왜? 집안에서 사랑을 가장 많이, 가장 많은 섬김을, 가장 많은 봉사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 섬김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기분 좋을 때, 기분 좋을 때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내가 기분 좋으니까 오늘 뭐 어떤 것으로든지 섬겨주지. 그런데 섬김은 감정하고 상관없이 하는 것이 섬김이에요. 여러분, 좋을 때만 하면 기분 나쁠 때는 안 해버리면 그거 어떻게 되겠어요? 만약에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섬겨주셨습니까? 매일 만나를 주셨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배반을 열 번이나 했어요. 그럼 기분 나빠서 안 줘. 어떻게 될까요? 굶어 죽는 거예요. 사랑의 섬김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감정하고 상관없이 하는 거예요. 이것이 사랑의 섬김입니다. 사랑의 섬김은 생색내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 그 사랑하는 대상을 위해서 대상의 필요를, 대상의 상황을 맞춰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도, 우리가 죄를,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상황에서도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십시오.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주님의 최고의 서비스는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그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모욕과 멸시를 당하면서도 주님은 그 섬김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용서를 빌고 하나하나 주님이 마땅히 감당해야 될 그 모든 것들을 다 감당하고 나서 다 이루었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께 부탁하나이다. 그리고서 영혼을, 생명을 거두셨다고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주님의 사랑을 이와 같이 받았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섬기며 어떤 모습으로 봉사하며 우리 안에 있는 사랑을 표현하겠습니까? 바로 이 섬김과 봉사는 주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을 내가 표현하는 행위, 말과 혀로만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보여주는 그 사랑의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 이미 십자가를 통해 보여졌고, 그리고 또한 우리 그 십자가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내가 할 수 있는, 또 그 사람에게, 그 영혼에게 필요로 한 바로 그 서비스를 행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행할 때 군림하는 자세. 여러분, 정치인들이, 세상에 높은 힘을 가진 사람들이 어느 순간에 뭐, 어? 소외된 사람들에게 연탄을 배달했네, 뭐 하나의 봉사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쇼맨십으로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정말 그 영혼을 향한 진정성과 진실함을 담아서 낮은 자의 모습으로 함께 섬기는 그 하나하나가 사랑의 섬김이 영혼을 변화시키고, 사랑의 섬김이 영혼에게 감동을 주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낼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자원함을 주시고 그리고 기쁨과 소원을 가지고 이 사랑의 섬김을 행하며 주님과 같이 섬기는, 주님의 모습을 본받아 섬기는 우리의 모습들이 오늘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짖고 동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들에게 귀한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기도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마음에 결심하게 하는 것 감사합니다. 내게 주신 은사대로, 내게 주신 재능대로, 내게 주신 자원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사랑하는 가장 사랑하는 가족부터 그리고 우리 성도들에게, 교회에, 그리고 우리 전도 대상자들에게 아버지 이 세상을 섬겨갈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